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셔. 손님, 손님. 누구한테 선물하시다 그럴까?
예, 와이프한테 선물해주자고 그랬어요.
아, 그래. 집에 사모님은 어떤 스타일이신가? 귀여운 스타일이신가? 아니면 섹시한 스타일이신가? 우리 집에 잠깐 귀여운 스타일도 있고 섹시한 스타일도 있습니다. 귀여운 스타일이라면 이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입은 날에 대단히 깜찍합니다. 그 다음에 섹시한 스타일은 잠깐 이 호피무늬를 추천드려요. 금년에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겁니다. 이거 입은 날에 가서 화끈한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어떤 거 좋아하십니까? 집에 사모님 사이즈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 우리 사이즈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사이즈 어떻게 되신가요? 요만큼? 아니, 요만큼? 아니, 이만큼?
글쎄, 나 오래 만져못 봐서 잘 모르겠는데.
오래 만져못 봐서 잘 모르겠는데.
我是你个鬼！你这个糟老头子坏得很。
진짜 웃긴다, 야.
거기서 내 송 해줄게.
And darling, just dive right in and follow my
하셔.
야, 내 널 남자친구 하나 소개시켜줄게. 98년생이다.
사진이? 어, 내 스타일 아니구나 뭐.
그래? 하긴 뭐 별로다 성격도.
어, 저기 온다. 그저 연길에 먼순방을 20개 있고 집에 굴러다니는 게 더인 거 빼고는 별 볼 게 없다.
완전 내 이상형이구나 뭐.
너를 사랑해도 되겠니?
朝鲜族姐妹的日常。
야, 아도 양 빨빨 내려란 데투나 지네 개 내려오니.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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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제비로 하는데.
快上车。
술이 먹으라 자꾸래지.
미쳤지 어째? 대낮부터 무슨 소리야?
어디까지 왔습니다. 우린 지금 다 도착했는데.
뭐하니? 빨리 가자.
딱 우리 회사에 원하는 스타일입니다.
정말인가?
아, 덥다요. 믿고 따라오쇼. 연변전지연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진짜? 나 정말 될 수 있을까? 와.
어, 먼저 왔구나. 야야야, 너 어째 이렇게 입고 와? 우리 엄마도 있는데.
어, 왔니? 오랜만이다, 야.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에 둔이가 공부하라 댕긴다.
야, 너는 맨날 너들 대지 말고 나처럼 좀 공부나 해라.
예란아, 취재하자. 올라라.
알았습니다. 지금 어렵게.
나는 이해 안 된다. 어째 너는 매번마다 남자들이 너를 따위하는데 어째 나는 따위한 사람이 없니?
니 또 잘 모르는구나. 니 이름들 다 짱 달라야 된다. 요새는 다 짱이 있어야 돼. 이란 짱?
어? 그래, 짱 붙이면 어떻길래?
여자 여자 하지? 보호해주기 쉽게.
아, 생각났다 생각났다. 비센 도발장?
Talk dirty to me.
어? 오늘 무신지 아야? 어째 엄마를 알게 하니?
응? 나는 리자 투조 하자고.
어째? 엄마하고 저자라?
不是不是，我要是我妈一天清静。
평소에 취미 뭐입니다.
나는 추지하기 좋아합니다. 같이 놀겠습니까?
야야야, 취소 취소. 다시 써라. 밥하기도 하고 청소하기도 안 되라. 그래 좀 있어 보이자.
아 진짜? 그럼 있어 보인다고? 내 요리하기 좋아합니다.
와, 요리할 줄도 안다. 책 보는 건 좋아한다.
무슨 책은 책이야. 책만 보면 잡으러본데. 아이 좋아한다, 아이 좋아한다. 그래서 지지를 하겠는가고.
야야야, 이제 금방 백조원의 골목 식당 봤다고 얘기해라.
넌 둘이 얘기해라. 언제 내가 잔치하겠단 말해라. 어?
니 돈미가 놀지 말라. 가서 얼마나 놀아요.
죽었다.
아야, 우리 헤어지자.
朝鲜族姐妹的日常。
누구야? 어째? 어디야? 어째 또 우리? 내 또 채웠다. 나오라 술 마시자. 내 너무 부해. 일단 나 또 이달에 나가겠다. 너 목이 또 아니 남았다. 그래? 내 생생해서 하시게. 알았어.
슈슈이랑
별빛이 내린다.
아, 저번에 만났던 남자 자꾸 연락 오재 술 마시자고.
야, 만나라 만나. 뭐하니?
집가 술 좀 연습하고 연락하셔예.
아, 미친?
내보다 먼저 취한다는데. 아, 정신나게.
여러분 안녕! 오일절인데 다들 뭐하고 지냈습니다. 오늘 저희는 영정에 있는 비암산에 놀러왔습니다. 점심은 영정 부산 돌솥밥집으로 고고!
服务员，这个菜叫什么名字呀？
你好，这是咱家的特色，叫
메뉴 이름을 정확히 맞추신 선착순 10분한테만 돌솥밥을 쏘겠습니다.
나 다이어트 중이다. 술 많이 마시겠다. 나 한 잔 마신다. 服务员，要两瓶啤酒。한 잔 딱 맛있다.
그만 마시게.
아, 야, 가자, 2차. 안 파.
日久今日醉，要活到太美。
야야야, 저 남자 봐라. 맵다지 않니?
어느 남자를 그랬노? 또 마스크 낀 남자? 얼굴도 아예 보이는데 무슨 맵자야?
자, 야, 너 저 시계를 얼마짜리인지 아니? 100만이다. 100. 야야, 맵단 남자들 구경하라 해야게.
어디로?
저 남자 봐라, 저 남자. 세 말 봤다, 세.
你小心一吻便顛倒，
야야, 왔다. 넌 한마디도 하지 말라, 응?
給你拯救的體。 별빛이 내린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키 180이구나.
오, 맞습니다.
좀 새까맣자야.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눈이 빼하구나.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 너네 선물 하나 줄게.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